악을 행하는 사람은 육극, 즉 변사와 요세, 질, 우, 빈, 악, 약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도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종맥과 종통을 받은 대두목 강대훈을 찾아야 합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대두목에게 도통을 주는 천지 대권을 부여한다고 하셨습니다. 증산상제님이 직접 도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대두목 강대훈이 주는 것입니다. 모든 도인들은 대두목을 찾아 모시고 종맥과 종통을 세워 도통을 받을 수 있는 수행정진으로 공덕을 쌓아야 합니다. 오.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조님의 종맥 보존의 말씀. 다음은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주님의 중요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증산상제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천구백삼 년 겨울 어느 날 증산상제님께서 체유기재 용유기용 시유기시 인유기인이라 하셨습니다. 체에는 그 체가 있고 용에는 그 용이 있음이며 그 때에는 그 때가 있고 사람에도 그 사람이 있음이니라 하시니라. 즉 때에 따라서 그때 그 사람이 있으니 그 때를 기다리라는 말씀이시다. 그리고 증산상제님께서는 인사는 기회가 있고 천리는 도수가 있느니라. 아무리 큰 일이라도 도수에 맞지 않으면 허사가 될 것이요, 경미하게 보이는 일이라도 도수에만 맞으면 마침내 크게 이루어지니라 하셨습니다. 맥이 떨어지면 죽느니라. 종맥이 생명이며 가장 중요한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종맥은 증산상제님이 도수에 의하여 사전에 정하여져 있는 것이고, 종통이란 다음 후계자에게 직접 대면한 자리에서 전하는 것입니다. 판 안에 너희들은 이 뒤에 마음 닦은 대로 도통이 한꺼번에 열리리라. 그런고로 판 밖에서 도통 종자를 하나 두노라. 장차 그 종자가 커서 천하를 덮으리라고 하셨습니다. 판 밖에 도통 종자만 특정인 강대훈이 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참된 말을 하늘도 부수지 못하나 없는 말을 거짓으로 꾸며대면 부서질 때에는 여지가 없나니 내 도에 없는 법으로 제멋대로 행동하고 난법 난도하는 자는 이후에 날 볼낯이 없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천지의 일은 때가 이르지 아니하면 사람이 감히 알 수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내일을 미리 알고자 하면 하늘이 그를 벌하느니라. 이제 보라, 천하 대세를 세상이 가르치리라. 사람이 가르치는 것이 아니요 이 세상이 갈수록 달라지나니 저절로 아느니라. 내가 하는 일은 도통한 사람도 모르게 하느니라. 대나무같이 속이 통통 비어있는 도통자라야 안단 말이다. 내일은 판 밖의 일이니라. 가르쳐도 모를 것이요 직접 되어 보아야 아느니라. 먼저 난법을 지은 뒤에 진법을 내리리라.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하여 난법 난도를 거친 다음에 진법 대두목 강대훈을 내리리라 하셨습니다. 죄를 짓고 참회하지 않으면 나도 관여하지 않겠다. 참된 자는 큰 열매를 맺어 그 수가 길이 창성할 것이요 거짓된 자는 말라 떨어져 길이 멸망하리라. 난법 난도하는 사람이 날 볼낯이 무엇이며 남을 속인 그 죄악 자손까지 멸망이라. 내가 도통주를 대두목에게 보내리라고 하시어 천부적으로 정해져 있는 종맥 계승자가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신명시대니 삼가 힘써 닦고 죄를 짓지 말라. 새 기운이 돌아닥칠 때에 신명들이 불칼을 들고 죄 지은 것을 밝히려 할 때에 죄 지은 자는 정신을 잃으리라. 공사의 일꾼이 된 자는 마땅히 씨름판을 본따를지니 씨름판에 뜻을 두는 자는 반드시 판 밖에서 음식을 취하고 기운을 길렀다가 끝판을 벼르느니라. 교법 이 장 삼십구 절 말씀처럼 박한경 도조님께서도 증산상제님의 도수를 아시고 천부적으로 정해져 있는 종맥 강대훈을 판박 수도를 지시하셨습니다. 증산상제님의 중화경 사십일 장에는 때가 있으면 반드시 재주 있는 사람도 있음이니 가히 세상을 건질 재주꾼이니라. 주어